지금 선수가
야, 이거 대박!
오, 여기서
대박!
와 대박이다.
대박
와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.
야!
안녕하세요. FPS User 백악입니다. 오늘은 블랙스쿼드 나잇 시즌 사 A조 online-link와 Fletar 경기에 대한 팁을 담았습니다.
줄 알았는데 선수들도 그런데 아니 나 더 느려졌다고 템포가
네.
네, 네. 자, 그래서 이제 슬슬 움직이나요?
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자, 나오나요?
아, 일단 좋게 시작을 했어요.
오. 네.
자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폭탄으로
자, 이 친구
들어가고
들어가야죠.
위쪽에
뒤 떨어지고.
일 분 삼십 초에 정확히 들어간
떨어져서
아, 좋아요.
건데,
그렇습니다.
온라인 링크는 더블링에서 B를 뚫는 하나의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협공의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는데요. 이 협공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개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한 믿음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. 일반적인 공방에서 서로에 대한 믿음을 얻기는 상당히 어렵죠. 그래서 이 협공은 클랜전에서 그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겁니다. 아마도 많은 클랜이 이 협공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. 하지만 아직 잘 모르는 클랜을 위해 이 협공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저격수는 십오 번에서, 소총수 일 명은 십삼 번에서 적군의 뒤치기를 경계하고 나머지 소총수 삼 명은 십사 번으로 조용히 이동합니다. 십사 번 중간에서의 점프는 십삼 번에 있는 소총수가 수류탄을 B로 던져 그 수류탄이 폭발할 때 해주고요. 뒤치기를 시도한 적군을 제거하면 곧바로 B를 향해 공격 개시합니다. 만약 뒤치기를 하는 적군이 없다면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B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. 이때 각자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. 여기서부터는 좀 복잡하니 잘 들으세요. 십사 번에 있던 소총수들 가운데 일 명이 B로 돌진해서 적군과 교전하면 나머지 이 명이 그 소총수를 백업해줍니다. 이와 동시에 십삼 번에서 뒤치기를 경계하던 소총수는 십이 번으로 이동하면서 아군을 백업해주고, 이때 저격수가 십이 번 쪽을 저격하여 십이 번으로 이동하는 소총수를 엄호해줍니다. B를 점령하면 씨포를 설치하는데요. 그동안 저격수는 십삼 번 창문으로 이동해 적의 뒤치기를 막아줍니다. 십삼 번에서 출발한 소총수는 팔 번을 경계하고 나머지 일 명은 십일 번을 경계합니다.
있었는데, 예, 바이퍼 서클 다시 쫓아갑니다.
이게 아까 전에 좀 전 라운드를 좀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이 번 쪽에 있던 김용민이 빠지던가 들어가던가 둘 중에 하나의 판단을 하라고.
이야.
십삼 번 창문에서의 전투는 공격팀보다 수비팀에게 유리합니다. 십삼 번 창문은 하나의 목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공격팀이 십삼 번 창문으로 가는 경우는 드뭅니다. 하지만 간혹 작전상 혹은 예샷을 이유로 십삼 번 창문을 통해 B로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십삼 번 창문은 수비팀이 꼭 경계해야 하는 장소 가운데 하나죠.
수비팀의 입장에서 만약 십삼 번 창문에 적이 보인다면 이 각폭은 쓸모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각폭을 던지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
있는 것 같죠?
있나, 예, 밑에 있네요.
예, 예.
아, 빠졌네요. 다시 또 사 번 쪽으로.
위에 있었네요. 이 층.
예, 사 번 쪽으로 빠졌네요. 예.
아, 뭐.
자, 하지만 김용민이 폭으로.
세 번째 팁은 캐슬맵 삼 번이나 사 번에 있는 아군을 돕는 각폭이 되겠습니다. 공격팀이 사 번을 효과적으로 점령하기 위해서는 육 번 통로와 중앙을 동시에 돌파해야 하는데요. 이 각폭은 보시는 것처럼 중앙을 돌파하는 적을 저지 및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각폭을 던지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. 사 번에서 교전이 일어날 때 이 각폭을 던져야 효과를 얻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저는 FPS User 백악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